자, 여러분 오늘은 어, 마가복음 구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해보죠. 자, 우리 아, 많이 왔어요. 자, 우리 마가복음 항상 하기 전에 어, 미용실 영어. 자, 머리 참 머리 자르는 거 요즘 중요하죠. 패션이 돼서 패션. 예전에 남자들은 어, 미용실 들어가기가 쑥스러웠는데 이발소 들어가기가 쑥스럽죠. 그러면 여자들은 이발소 들어가나요? <laughs> 개그 아닌 개그. 자, 우리 perm에 대해서 한번 배워봅시다. 마가복음 시작하기 전에 perm. 아, 여기 좀 <laughs> 가운데로 왔으면 좋을 뻔했는데, 그죠? 여기 저한테 지금 하는 소리입니다. 자, perm은 어, 빠마, 파마, 퍼마 약세예요. 근데 여기다가 뭐가 약세냐면 permanent, 요거 약세예요. permanent. 이 형용사는 무슨 뜻이에요? 영구적인, 영원한, 그죠? 그래서 빠마 하면 영, <laughs> 그렇게 계속 말린 상태로 가서 그런가? 그러니까 permanent의 약자가 perm입니다. 형용사로서 아주 유명한 대한민국 대표 형용사죠. permanent, 영원한, 영구한. 그래서 perm이 되면 빠마로 됩니다. permanent. perm의 약자가 permanent예요. 그래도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죠. 자, 그래서 오늘 배울 거 permanent, 빠마에 대한 그 스타일 좀 외우고 갑시다. Which style would you like? 어떤 스타일로 해드릴까요? 참 빠마에 가도 우리같이 좀 손 냄새가 나는 사람들은 빠마도 못 들어 들어가요. 우리가 가장 힘든 거 뭐예요 요즘에? 우리 젊었을 때 우리도 많이 해왔지만 커피숍 들어가는 거 뭔 종류가 그렇게 많은지, 그죠? 먹고 싶어도 뭐가 뭔지 휘둥그레서 그냥 우리는 아메리카노, 그죠? 아메리카노 <laughs> 쓰게 인생 보죠. 쓰게 달라는데, 자, 커피숍과 빠마 한번 해가도 자, 문제점이 많습니다. 자, tight curls라는 빠마 형태가 있어요. tight curls는 작고 가늘다하게 하는 그 빠마 있죠. 그러니까 tight curls, 저기 뭐 어, 흑인 분들이 이렇게 머리가 말아 들어가니까 이런 거 많이 하죠. tight curls. 그 다음에 뭐 있어요? soft waves가 있어요. soft waves, wave 이렇게 웨이브 줄줄 말하면서 가볍게 웨이브 되는 거죠. loose curls 하면요, 아주 굵은 거, 굵게 쭉 들어서 풀리는 거. 그 다음에 wavy 하면 뭐죠? wavy. 구불구불한 거죠. curly는 무슨 뜻이에요? curly. 이건 곱슬거리는. 굉장히 중요해요. wavy, curly. 요새 발음이 어려워서 해달라기 힘들겠다. 그죠? straight hair 뭘까요? straight hair. 쭉쭉 핀 거죠. straighten. 이거다 이에 붙여서 straighten 하면, straighten 하면 쭉 펴다요. 똑바로 하게 하다. 그러니까 straight hair 하면 straight 하면 생머리. 아, 생머리 소녀야. 좋죠, 노래. 아, 참 젊은 너희들은 모르겠구나.
자, 그래서 이렇게 하죠. This perm will drop out soon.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아, 이번 파, 이, 이런 파마는요, will drop out. 충 떨어져요. 갑자기 떨어져요. soon. 곧 풀어져요. 이 소리죠. 그다음에 한 다음에 이런 얘기 많이 하죠. Don't shampoo today. 샴푸는 샴푸하자 하죠. Don't shampoo today. 오늘 어, 샴푸하지 마세요. 머리 감지 마세요. 이 소리죠. If you wash your hair today. 만일요, 오늘 네가 어, 머리를 감고 싶으면 wash your hair. Use water only, water only. 오직 물만 감지 괜히 샴푸한다고 샴푸로 샴푸 샴푸로 어, 샴푸질 하지 마세요. 샴푸질, 아, 이거 비속어인가? 손 나겠다. 샴푸하지 마세요. 이렇게 된 거죠. 음. 그래서 우리 간단하게 어, perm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계속 쭉 할 겁니다. 오늘 잊지 말아야 될 거, perm이 뭐의 약자라고요? Permanent. 여기 내가 약자 써놓은 거 한번 기억해서 써보세요. 자, 그럼 이제 마가복음 십이 장부터 십오 절까지 나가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한번 들어볼까요?
Jesus replied, To be sure, Elijah does come first and restores all things. Why then is it written that the Son of Man must suffer much and be rejected?
아, 여기서 배울 게 굉장히 많은데 많은 걸 설명하고 싶은데 또 많은 걸 설명하면 많은 사람들이 내 강의를 안 들을까봐 많이 설명을 못합니다. 자, 이해하시고 Jesus replied, 대답하여 말하시되 가라사대. Jesus replied, to be sure, 확실히, 분, 아, 확실히 이거 독립투정사죠. 확실히 외우세요. To be sure, 확실히 Elijah, 엘리야가 does come, 어, does도 써있고 come도 써있어요. First, 처음으로 와야 한다. 와야 한다. 근데 그러니까 와야 한다. 왜 여기다 힘을 줘요? does 때문에 그렇죠. does 때문에 does. 여기는요, do, 다음에 또 뭐 있어요? Does, did. 얘들은 하는 일이 많죠. 일단 일반 동사의 부정문도 만들고 이렇게 의문문도 만들고 다 하는데 또 하나 있어요. 이렇게 동사 앞에서 이렇게 쓰이면 이 동사를 강조하는 조동사예요. 그래서 만약에 만약에요, 그 does가 없으면 Elijah comes first 이렇게 와야 돼요. 왜? 주어가 삼 인칭 단수니까 일반 동사에 s나 es를 붙이는 거 예, 이, 이 문법적인 예의죠. 그런데 이 does라는 조동사, 여기서 이제 조동사 역할하는 거예요. 조동사 위치 해볼까요? 본동사 앞에서 이 동사에게 특별한 의미를 부여해주고, 그죠? does 조동사 뒤에는 무조건 comes 뭘 바뀌어야 돼요? 동사 원형만 써야 된다 있어지죠. 여기서 이 does의 조동사 역할은 come을 강조해 줘라 있어요. 그러니까 동사를 강조할 때 does나 do나 did를 쓴다 이거죠. 뭘 쓴다고요? does나 do나 did를 쓴다.
그러면 여기서 왜 does를 썼을까요? 아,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does를 쓴다. 언제일 때? 현재일 때. 만약에 주어가 삼 인칭 단수 과거이면 무조건 did다. 이렇게 되는 거죠. Elijah, do는요. 삼 인칭, 아, 주어가 삼 인칭 단수 현재를 빼고는 무조건 do를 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이렇게 올라갔다 왔죠. 제가 pause 좀 눌렀습니다. 기침이 좀 나와서 별걸 다 말해주네. 이상할까 봐서요. 하긴 이상하게 <laughs> 생각하도 없지. 자, restore 뭐예요? restore, restore에다 해서 restore, 재건하다. All things, 그러니까 restores all things. 모든 것을 다시 다 재건해야만 한다. 다시 다 확립해야만 한다. 이 소리죠. Restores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자, 그리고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알겠어요? 자, restore라는 단어, restore라는 단어. 자, 다시 재건하다, 회복시키다. 그러니까 모든 것들을 restores, 회복시켜야만 한다. 여기도 restores and restores all things. 왜 restores를 썼어요? s를 왜 붙였어? 주어가 삼 인칭 단수니까. 여기는 조동사 does를 붙여서, 그쵸, 재밌죠, 영어. come을 강조하니까 주어가 삼 인칭 단수라도 s나 es가 없어야 되죠. 왜냐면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만 써야 되니까. 그렇지만 restores는 does를 안, 썼, 안 썼다는 거죠. Restores all things, 모든 것을 어, 뭐예요? 회복시켜야 한다 이 소리죠. 만약에 여기다 또 does를 썼다고 하면 얘도 restore s를 빼야 되는 거죠. 뭔지 알겠어요? 자, 그 다음 봅시다. Why then? 그러면 왜 it is written that that절 이하라고 뭐요? that절 이하라고 기록되었습니까? 이 소리죠. Son of Man, 인자죠. 인자. 예수님을 말하는 거죠. The 에서 S 대문자, man 대문자입니다. 예수님을 가리켜요. The Son of Man, 인자는 must, 뭐뭐 해야만 한다. 이거 조동사죠. 조동사 뒤에 must가 없으면 얘도 suffers 해야 되는데 must가 있으니까 s를 띈 거죠. The must suffer much. 많이 suffer, 고통을 받고 봐요. Be rejected, 수동태죠. 이게 원칙은 is rejected인데 man에 걸리니까 얘도 be로 바뀌게 되죠. 비동사의 본 동사원형은 be니까 be rejected죠. 고난을 받고 be rejected, 거부당하는 거죠. 멸시를 당하리라고 쓰여 있습니까? 그래서 왜 그러면, 그죠? 엘라이저가 와서 처음에 뭐야? come first, 처음으로 먼저 엘리자가, 엘리사가 와서 restores all things, 모든 것을 회복시켜야만 하고 하는데 그러면 왜? 그죠? 왜? 왜? 그러면 왜 the Son of Man, 인자가 must suffer much, 더 많이 아주 많은 고통을 받으시고 be rejected, 고난을 받으시고 멸시를 당하는 거죠. Be rejected, 멸시를 당한다고 why it is written 써 있습니까? 이 소리가 되는 거죠.
뭔지 알겠어요? 자, 여기서 문법을 좀 많이 배웠는데 부담 갖지 마시고, 예, 부담 갖지 마십시오. 자, 그러면 어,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To be sure, Elijah does come.
잠깐만요. 음.
Jesus replied, To be sure, Elijah does come first and restores all things. Why then is it written that the Son of Man must suffer much and be rejected? But I tell you, Elijah has come, and they have done to him everything they wished.
But I tell you, 뭐예요? But I tell you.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이제 말하기를, 이제 Elijah has come. Elijah, 엘리야가 지금 왔어. 계속, 아, 여기서 봐요. 계속 여기 찍혀 있는 거죠. 계속 찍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 안 닫혔어요. 이거, 이거 닫힐 때까지는 이렇게 현재형으로 계속 가는 겁니다. Elijah has come. 현재 완료죠. Elijah, 얘도 사실 조동사예요. 이 조동사는 뭘 말하냐면 came은 왔다죠. 와서 끝났지만 여기 지금 내가 말할, 말할 때까지 와서 이만큼의 공간을 그려주는 거예요. 이런 걸 우리가 현재 완료형이라고 하는데 좀 설명 안 할게요. 그냥 has come, 왔다. Elijah, Elijah가 왔어요. 그죠? Elijah가, 엘리야가 왔, 왔는데 they have done to him everything. 자, 그들이 have done to him, 그에게 뭐예요? 그에게 모든 것을 했다는 거죠. 어, 어떻게 했어요? 모든 것. They wished. 그들이 바라는. 아, 요거, 아, 설명을 한번 할게요. Everything은 thing 붙었으니까 명사예요. 명사 다음에 어, 나랑 같이 공부하는 사람들은 잘 알죠. 주어 동사가 오면 주어 동사가 everything을 그냥 꾸밉니다. 얘는 꾸밈절이에요. They wished. 그들이 원하는데 원하는 것 모든 것을 엘라이자에게 지금 해왔다. 엘라이자를 뭐 엘리야를 뭐예요? 엘리야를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음. 함부로 대우했다 이제죠. 대우했다 너희들이 엘라이자가 왔는데 엘리야가 왔는데도 그들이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을 그에게 했다. 그를 구박하고 박해하고 멸시했다. 이 소리가 되는 거죠. 자, 그럼 한번 다시 들어봐요.
Rejected. But I tell you, Elijah has come, and they have done to him everything they wished, just as it is written about him. When they came to the other disciples, they saw
어, 여기 좀 빠졌네요. Just written 뭐, 뭐가 빠졌냐면요. 아, 죄송합니다. 아, 중요한 게 빠졌네. 여기 있어야 이제 저기 just 여기 빠졌어요. Just, 그죠? Just 뭐, 아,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 저기 받아쓰기 한번 시험해 볼까요? <laughs> 잘 됐네. 뭐라고 써있나 보세요.
just as it is written about
어, 여기 좀 더 가봐야 되겠다. 자요.
And they have done to him everything they wished, just as it is written about him.
Just, 그죠? Just as it is written. 부르듯이가 잘 안 들리죠? Just as, just, just as 쭉 갔어요. It is, 이거 어려웠죠? Written. Just as it is, as it is written about him. 그죠? 어, about. 여기 빠져서 about him. 내가 그럼 어떡할 건데요? 이것이 뭐야? <laughs> 듣기 보려고 했다. 그러면 내가 참 간사한 놈이 되고 죄송합니다. Just as it is written, as it is written. 비, 비동사 플러스 과거분사 수동태죠. 써있는 것처럼 it is written about him. 그에 관해서 기록된 바와 똑같이 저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원하는 모든 것으로 그에게 했다. 그를 천시하고 멸시하고 함부로 대하였다 이 소리죠. Just as written about him. 계속 들으면서 여러분 한번 써보십시오. 음. 자, 그럼 이제 십사 절 나와볼게요.
When they came to the other disciples, they saw a large crowd around them, and the teachers of the law arguing with them.
자, 여기도 배울 게 많은데요. 어떻게 어디까지 설명할까 봅시다. When they came to the other disciples, 그들이요 다른 disciples 십이 제자들 중에 또 왔을 때, 그죠? They came to the other disciples, 그죠? 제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그들이 다른 제자들에게 왔어요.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까 they saw, 자, 이게 지각동사라 그랬어요. 지각동사 되게 재밌어요. 지각동사 다음에 이렇게 목적어가 large crowd, they saw large crowd around them. 여기 보세요. 그들 주위로 large, 많은 군중들, 군중 crowd는 셀 수 없습니다. Large crowds 하면 돼요. Large crowd, 그죠? 많은 군중들이 S 안 붙여요. 군중들을 보았고, 그들 주위 군중들을 보았고, 그리고 the teachers of the law, 뭐예요? 바리새인들이죠. The law, 율법학자들이죠. 율법학자들이 잘 보세요. Arguing with, 어 갑자기 and를 기준으로 해서, 그죠? and 무슨 접속사를 했어요? 대, 등위 접속사, 대등 접속사. 어렵다. 그죠? 뭐 이렇게 써있으니까 등이 대 똑같다는 거죠. 앞과 뒤에 문법이 똑같아야 되고 문장 구조가 똑같아야 되고 생략되면 그게 똑같아요. 그럼 뭐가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They가 생략된 거죠. They saw. 그죠? 여기에 뭐가 생략되어 있냐면요. They saw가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They saw the teachers of the law.
Arguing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argue 논쟁하다는 거죠. 논쟁하다인데 여기다 ing를 붙인 이유는 이렇게 ing를 붙인 이유는 이게 지각동사잖아요. 지각동사의 지각동사 우리 제자 중에 한 명이 안면동사 앞에 있는 거 보고 냄새 맡고 그죠? 또 촉각 뭐야? Taste 그 다음에 feel 느끼고 listen 듣고 saw 보고 이런 거 오감동사 이걸 지각동사 다음에 이렇게 목적어가 오면 뒤에 동사 원형이나 원 동사의 I 동사의 ing를 붙인 형태로 사용합니다. 좀, 좀, 좀 더 이렇게 가르고 나면 이렇게 argue를 쓴다 그러면 이게 그 사람들과 함께 그 율법학자들이 토론하는 것을 보은 건데요. Argue를 쓰면 처음부터 끝까지 그 장소에서 계속 본 거고 arguing은 언제 시작되는지 모르지만 가다 중간이나 어디쯤에서 이렇게 다 보지 못하고 그렇게 볼 때 이렇게 arguing 또 생생하게 표현할 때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when the, the saw the teacher of the law arguing with them, with them. 사실 이거 생략하고 이렇게 with them 이렇게 가죠. 그래서 이거 쓸 때는 이렇게 해서 with them 이렇게 쓰는데 with them them만 그래야 them 들어보면 with them 보았다 이제가 되는 거죠. 한번 들어봅시다.
When they came to the other disciples, they saw a large crowd around them and the teachers of the law arguing with them.
저 with them 이 사람 발음 다 했어요. With them 이 사람처럼 자신 있어 하세요. 근데 조심할 건 얘를 with them 했을 때 얘도 물어야 되는데 with 얘는 with them 이렇게 된다는 거죠. The, the th가 이렇게 with them, with them 그죠? With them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봅시다. 들어봐요.
As soon as all the people saw Jesus, they were overwhelmed with wonder and ran to greet him.
자, 지금
Jesus replied, To be sure,
잠깐만요. 자, 그리고 이제 강의하신 분들이 보면 이 발음을 어, overwhelmed라고 해요. 여러분들 overwhelmed. 그래서 사실은 L 발음 안 하죠. Overwhelmed, overwhelmed. 근데 L이 살아있는 것 같으면서도 안 나와요. Overwhelmed. 뭐야? 어떻게 막 확 격한 감정에 확 휩싸인 거죠. 내 슬픈 감정에 휩싸여서 with wonder 놀라움에 휩싸인 거죠. 여러분 근데 어떤 감정에 휩싸이는 거 경우에서 무조건 뭐라 그랬어요? 수동태, 그래서 be동사 플러스 overwhelmed가 되는 거죠. As is 보면 하자마자죠. All the people. 많은 모든 사람들, 거기 있던 사람들이 all the people, the all people 하면 안 돼요. The all people 하면 안 되고 all the people. 많은 사람들이 saw Jesus. 예수님을 보자마자 그 사람들은 they are overwhelmed with wonder. 놀라움으로, 경이로움으로 overwhelmed. 확 말문이 막힐 정도로 휩싸여서 ran to greet him. 여러분 greeting card 알죠? 아이들 그죠? 누구한테 뭐 편할 때 쓰는 거 그죠? Ran to greet him. 그에게 인사하러 달려갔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그죠? 자, 처음부터 한번 들어봐요.
Jesus replied, To be sure, Elijah does come first and restores all things. Why then is it written that the Son of Man must suffer much and be rejected? But I tell you, Elijah has come, and they have done to him everything they wished, just as it is written about him. When they came to the other disciples, they saw a large crowd around them and the teachers of the law arguing with them. As soon as all the people saw Jesus, they were overwhelmed with wonder and ran to greet him.
그죠?
Jesus replied, To be sure,
자, 그럼 이거부터 한번 읽어보죠. 자, Jesus replied, to be sure, Elijah does come first and restores all things. Why then is it written that the Son of Man must suffer much and be rejected? But I tell you, Elijah has come, and they have done to him everything they wished. When they came to the other disciples, they saw a large crowd around them, and the teachers of the law arguing with them. 아이고, 안 읽었네요. As it is written, just, just as it is written about him. Just as it is written about him. 십오 절이요. fifteen. As soon as all the people saw Jesus, they were overwhelmed with wonder and ran to greet him. 자, 여기서 perm 보죠. Which style would you like? Tight curls, soft waves, loose curls, wavy, curly, straight hair. This perm will drop out soon. Don't shampoo. 샴푸 아니, don't shampoo today. If you wash your hair today, use, use water only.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마가복음 구 장 십이 절, 십오 절 공부해 봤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이번 금요일 날은 우리 드릴 제가 편집해놨습니다. 드릴 공부하죠. 감사합니다.